영기 금마는 절대 그 돈 회수 못 시킵니다.
강의사가 네 친구가 어디서 선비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노. 그지라.
영기를 꼰질렀다 본전도 못 찾은 난다리.
대표님이 챙겨준다고 한 분양권.
아이고, 쳐 쪼개지 마시고 되겠나 안 되겠나 그것만 말해라, 자식아.
보스의 돈 7억을 메꾸기 위해 난다리에게 부탁하는데
예? 네, 그 돈 만들어 올 테니까 부탁 한 개만 해주시다. 세차 좀 해주이소.
선 넘었다.
내한테까지 와가 돈줄 땡길 놈이 아니거든. 넌 사고 친 게 분명하다. 원래 똥 감 따봐라.
차 받아라 이 새끼야.
전립선 힘줘가며 온수세차 지려버렸다.
어떤 변호사가 붙은 것 같은데 회사 돈 해묵고 쫄리니까 다른 스폰서를 땡기려는 것 같습니다.
영기야,
진심 어린 충고하는 보스.
내 밥그릇은 철저하게 지키고 살았다. 내 밥에 손대는 놈, 그 손모가지가 아니라 그런 생각을 하게끔 하는 대가리를 쳐부수면서 여기까지 올라왔다. 근데 너는 지금 네 밥그릇은 안 지키고 뭐하고 댕기노? 딴짓하지 말고 지금 네가 해야 될 것들만 해라.
네.